네, 안녕하십니까, 제키입니다. 어, 자, 지금 오늘 운동하실 거는요, 일단 하체 운동, 하체 운동 중에서도 이제 가장 중요한 스쿼트 운동입니다. 자, 스쿼트 운동은 하체와 그리고 힙 전체적으로 이제 운동 자체를 강도를 강하게 높여서 운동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운동이에요. 그리고 하체를 좀 더 크고 강하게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운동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기본 뉴트럴 스쿼트는 양발의 간격은 골반보다는 약간 넓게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어깨보다는 약간 좁게 벌려주시고, 양끝은 십일자에서 약간 오픈시키시거나 그 십일자에 가깝게 진행하시면 돼요. 대신에 너무 사십오 도로 벌리지 마시고요. 십일자에서 약간 바깥쪽 자연스럽게 틀어질 수 있는 정도로 각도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몸의 중심은 본인의 뒤꿈치 쪽에 중심을 실어주시고요. 손은 자, 어깨 위에 올려주세요. 자, 손 어깨 위에 올린 상태에서 자, 골반과 무릎이 같이 움직여주면서 중심을 뒤로 천천히 내려가세요. 자, 이때 골반, 무릎 수평 만들어주시고 그대로 올라오세요. 자, 이때 일으킨다는 느낌보다는 바닥을 밀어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다시. 자, 이거는 기본 스쿼트. 하체 전체 전신을 하체, 대퇴사두, 대퇴부, 대둔근 전체적으로 운동시켜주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와이드 스탠스 스쿼트. 자, 이번에 무릎과 고관절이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틀어주시고 스탠스 약간 넓게 벌리셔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똑같이 양손 올리고 아래로 내려가요. 자, 이때 포인트는 허벅지 안쪽 그리고 햄스트링, 대퇴에도 대둔근을 밀면서 올라오세요. 다시 올리고 내려가서 무릎의 각도는 사십오 도 대각선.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오케이. 자, 자, 지금 하신 거를 이 두 가지 동작을 열 개씩 열 개씩 끊어서 한 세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쿼트, 뉴트럴 스쿼트. 자, 양손으로. 자, 먼저 열 개 해볼게요. 같이 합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와이드 스탠스 약간 넓게 벌리시고요. 하나. 자, 여기서 이때 하실 때는 발끝과 무릎이 사십오 도 대각선 쪽으로 볼 수 있도록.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자, 다리 좀 풀어주시고요. 자, 한 세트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바로 들어갈게요. 자, 먼저 스쿼트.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자, 그대로 와이드 스탠스 스쿼트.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자, 지금 하신 운동이 딱 하체 운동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하체 운동, 특히 하체 운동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운동만 하셔도 충분히 하체를 탄탄하게 그리고 힘있게 키우실 수가 있으니까 항상 하체 운동하실 때는 이 운동을 빠뜨리지 마시고 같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